아, 오늘은 예, 우진하고 플레이디 1, 2%에 팔았습니다. 예, 밀면 사 먹으려고 팔면 안 되는데 팔았습니다. 배가 고파가 돈이 없어갖고 예. 아따 오늘 좀 자게 설자. 아따 막 힘들어갖고 이제 늙으니까네. 이것도 뭐 끄지고 올리는 것도 힘들고 비비는 것도 힘들고.
좀 더 줄까?
<laughs> 와 이런 꼬맹이 와 시키는겨.
니 많이 먹으라고.
내가 무슨 뭐 송겨.
니 많이 먹잖아. 잘 먹잖아. 그냥 평범한 식으면 안 될 것 같아서.
이게 뭐고? 아, 이거 나는요 보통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. 보통 사람으로. 예. 이래 많이 미게 뭐 소된디. 와, 옛날 같으면 좀 더 먹었는데, 야, 언제나 막 먹는 것도 귀찮아. 응? 먹는 것도 적당하게 먹고 싶지. 자주 먹고 싶지, 자주. 아, 오래간만에 맛있다.
삼양에서, 어?
오래간만에 맛있어.
삼양에서 밀면을 만들다가 잘못 만드는 게 쫄면이라. 그래, 그걸 또 히트 쳤다.